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스스톤 헝그리앱 왕중왕전 팔 강 일 일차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역시나 진행을 맡은 캐스터 기무기훈, 옆에는 게임 도움 말씀의 장현재 던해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또 오랜만에 또 어, 컵 단위 대회 해설 또 하게 됐는데 어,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왕중왕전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하스스톤 헝그리앱컵에 참가해주신 팀들을 초청해서 네, 저희가 팀을 한번 좀 짜봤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좀 더 재밌고 수준 있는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죠.
그렇죠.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역대급 우승자, 준우승자 라인업들이 모였기 때문에 굉장히 팽팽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또 자존심 싸움 아니겠습니까? 이쯤, 이쯤 되면 네.
그렇죠. 근데 뭐 강한 팀들이 많이 뭉쳐있기 때문에 더욱더 약간 어, 팀 간의 자존심 대결이 더더 셀 것 같고요.
네.
특히나 더욱더 중요한 이유가 저희 하스스톤 헝그리앱컵이 드디어 이 어, 가젯잔이 포함된 메타로 대회를 처음 여는 거다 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최근 메타가 굉장히 또 급격하게 바뀜에 의해서 어, 선수들의 그런 적응을 얼마나 또 많이 했는지 또 중요할 것 같죠?
네. 네. 그렇죠. 딱 이 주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굉장히 다른 메타가 생성이 됐고 그만큼 여러분들께서도 볼거리가 더 늘어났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바로 이어서 경기를 진행해봐야 될 것 같은데 경기 앞서서 먼저 대회 개요 만나보고 가시겠습니다.
네.
자, 하스스톤 헝그리앱컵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삼 대 삼 팀 배틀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십칠 전 구선승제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선봉, 중견, 대장 순서대로 엔트리제로 출전이 되겠고요. 세 개의 영웅이 패배가 되었을 때는 바로 이어서 경기가 넘어가게 되겠죠. 승리한 영웅은 계속해서 플레이하고요. 패배한 영웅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기존에 있던 정복전이 아니라 승자 연전, 연전 방식이 되겠고요. 하나의 직업을 이제 계속 사용하는데 그 직업 같은 경우에는 어, 덱 하나만 사용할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대회 일정과 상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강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십사일, 십오일 날 진행하게 되겠고요. 사 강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이십육일, 결승과 삼, 사위전은 십이월 이십칠일 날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우승 상금은 육십만 원, 준우승 삼십만 원, 삼 등은 상금이 십만 원이 되겠고요. 자, 팔 강 대진표, 초청팀들의 일단 대진표가 나오고 있는데 현재 일단은 오늘 일, 이 경기를 먼저 살펴본다면은 오라클 이 팀과 엄청난 운명팀, 그리고 오티케이 팀과 흔들거리는 소인족 팀이 되겠어요.
네. 그리고 이제 각자 커리어가 밑에 나와 있는데 오라클 팀 팔 차 준우승, 엄청난 운명팀 구 차 우승, 오티케이 팀 칠 차 준우승, 그리고 예, 흔들거리는 소인족 팀은 이제 오늘 여, 여태까지 총 모든 경기 중에 예선 최다 참가팀으로, 예, 지금 오타가 나와 있는데요.
<laughs> 네. 그렇죠. 준우승. 그런데 <laughs> 그렇죠. 약간 어, 저 흔들거리는 소유족이 저희 스폰팀이 아닙니다.
네.
예, 스폰팀이어서 저희가 넣은 건 아니고요.
아, 예.
예산이 아니라 예선팀이에요. 약간 오타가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이 팀 같은 경우에는 말씀해주신 것처럼 헝그리앱 팀 대회에 정말 최다 출연팀.
네.
하지만 단 한 번도 올라오지 못했다.
그래서 약간 열정을 좀 존중하는, 네, 그런 느낌으로 과연 나와서는 얼마만큼의 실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그렇죠.
네. 그런 부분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죠. 그렇습니다. 어, 일단 그렇기 때문에 이 흔들거리는 소인족 팀 굉장히 또 기대가 많이 되고 있고요. 사실상 어떻게 본다면은 굉장히 실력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팀을 만든 팀인데 계속해서 예선 탈락을 하니까 저희 입장에서도 어, 뭐 선수들 입장에서도 어, 저 팀 왜 못 올라왔지 하는 생각이 있었었거든요.
네. 네. 네네.
어, 한번 오늘 경기를 통해서 과연 그들의 실력 만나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죠.
네, 정말 궁금합니다.
자, 일단은 먼저 팔 강 일 경기를 진행해야 될 것 같은데요. 팔 강 일 경기 오라클 이 팀과 엄청난 운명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앞서서 먼저 팀 엔트리 만나보고 가시겠습니다. 자, 오라클 이 팀 같은 경우에는 언리미티드 그리고 쉐이커, 졸림곤 선수가 나오게 되겠고요. 엄청난 운명팀에서는 아크룩스 그리고 저 선수가 아카시아 선수죠.
네. 네, 아카시아 선수, 한국의 덱메이커 선수 요렇게 라인업을 짜왔습니다.
네. 사실 이제는 사제와 성기사, 예전 메타 같은 경우에는 좀 함정 카드로 불리게 됐었다면은 사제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좀 올라왔어요, 많이.
네. 네, 이제 최근 대회에서 보였던 메타들 기준으로 좀 산정을 해보자면 사제는 그래도 이 티어 반열까지는 올라온 반면에 기사는 아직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반대로 그 이 티어에서 일 티어 덱들을 노리고 있던 양꾼이 굉장히 많이 좀 위상이 추락을 했죠.
그렇죠. 사냥꾼이 오히려 거의 구 티어로 떨어졌다 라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니죠.
네. 예, 지금 기사의, 기사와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것만으로도 지금 렉사르가 굉장히 기분 나빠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일단 지금 같은 경우에 이 사냥꾼의 그런 좀 파해법이 안 나오고 있어서 사냥꾼이 조금 더 연구가 많이 돼야 될 것 같고요.
네.
그 일단 그렇기 때문에 이 사냥꾼과 그 말씀드렸던 그 성기사가 어떻게 작용할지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첫 번째 대결 선봉, 선봉장의 대결 이어지게 될 텐데, 선봉장 현재 오라클 이 팀에서는 언리미티드 선수가 드루이드, 흑마법사, 성기사로 준비를 하고 있겠고요. 엄청난 운명팀에서는 아크룩스 선수가 나오게 되겠는데, 도적과 성기사, 사냥꾼.
네.
어, 아크룩스 선수가 기사와 사냥꾼 둘 다 가지고 있어요.
버리는 카드란 이야기죠. 네.
<laughs> 아, 이 사람은 버리고 간다.
네, 그렇죠.
예.
일단 선봉장은 정찰을, 예, 정찰 한번 보내야겠다.
정찰하고 와라.
그런 의도가 좀 다분하지 않나 싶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자 연전 방식이기 때문에 도적을 쥐어줬다.
음.
이게 좀 히든이, 히든 카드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네.
일단 말씀하신 그 도적도 굉장히 또 최근에 또 강력한데 과연 어떻게 작용할지 기대가 되겠고요. 현재 경기, 경기 준비가 모두 끝난 것 같습니다. 팔 강 일 경기 일 세트 경기하면 만나보시죠.
이제 도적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 tier로 좀 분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이 tier 중에서는 거의 최상위권이거든요. 왜냐하면 일 tier에 있다고 생각되는 덱들이 요새 전사와 술사 두 개의 어그로 덱이기 때문에 그 어그로 덱을 제외하고 거의 대부분의 매치업에서 활약을 할 수 있다라고 보이는데, 지금 드루이드 덱이 굉장히 독특해요. 언리미티드 선수가 최근에 유행하는 그 비치 드루이드가 아니라, 예,
그렇죠. 약간 토큰 드로우의 형식의 덱을 들고 온 것 같죠?
네, 해, 저 바다 사냥꾼까지 들어가 있는 토큰 드루이드인데, 이거는 이제 초반 빠른 템포의 덱들을 견제하면서 본인도 빠른 템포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형식의 덱으로 구성을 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어기여차라고 하는 예, 그 카드를 말씀하신 거였고요.
예.
그리고 여기서는
근데 이렇게 됐을 때는 지금 핸드 자체가 초반 필드 압박을 강하게 넣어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크룩스 선수가 도적 입장에서 굉장히 좀 여유 있게 플레이를 해 나갈 수 있고요. 아,
아, 손패가 숲의 영혼 두 장과 지금 아르고스 한 장.
예, 최근 이제 저런 해적들을 한 장이라도 사용을 하는 이유가 저 해적 패치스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저 카드로 이제 필드 전개력이 굉장히 좋아졌다라는 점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건데, 아, 지금 도적이 여기에서 기습을 고민을 할만해요. 그냥 필드 데미지만으로도 도굴꾼이 정리가 되기 때문에, 예, 그 부분을 신경 쓰고, 또 토큰이다 보니까 개체수를 정리해주는 게 이제 진행에 있어서 조금 더 수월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플레이를 해줬고요.
그렇죠.
그래서 숲의 영혼을 좀 언리미티드 선수 입장에서 사용하기가 애매해진 것 같아요.
사실 지금 같은 경우에 만약에라도 어, 그 기습을 사용하지 않았었더라면 숲의 영혼으로 이득을 정말 많이 챙겼던 상황이잖아요.
예. 네. 네. 하지만 이제 아르거스보다 먼저 숲의 영혼을 사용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지금 이 필드가 정리가 돼버리면 그 이후로는 필드를 전개할 수단이 없었어요. 그리고 핸드에 숲의 영혼이 두 장이나 있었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안정적으로 필드를 좀 구성하기 위해 손해를 봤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동전 숲의 영혼으로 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야생의 포효까지
어, 여기에서 이제 아르거스를 사용을 하면서 필드 전개를 해주고 다음 턴에 이제 까마귀와 숲의 영혼을 한 번 더 사용을 하게 된다면 도적 입장에서는 그 필드를 정리한다기보단 오히려 무시하고 가는 방향으로, 예, 플레이를 해줘야 될 것 같고요.
판단을 할 수밖에 없겠죠.
지금 언리미티드 선수는 그러한 설계를 좀 미리 여기서 하기 위해선, 예, 아르거스를 통해서 필드를 굳히는 게 더 좋겠죠.
혹은 저 여교사가 굉장히 좀 신경이 쓰일 것 같기도 해요.
예.
그래서 지금 약간 야생의 포효를 고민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네.
결국에는 지금 같은 경우는 야생의 포효와 아르거스 둘 중 하나를 고민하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이제 언리미티드 선수가 포지션을 어떻게 잡을지를 <clears throat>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플레이는 이 덱이 어그로 포지션을 잡고 있는 형식의 덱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공격적인 플레이를 말씀을 드렸는데, 오, 여기에서 아르거스를 걸어주면서 정리를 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만약에 아, 아크록스 선수가 비룡을 냈을 때 여기서 칼날 부채가 나오게 된다면 거기서 게임이 끝날 수 있어요.
칼날 부채! 게임이 그냥 터져버리죠. 자, 여기서 말씀해주신 칼날 부채. 아, 냉혈.
아,
자, 그렇다면 여기서 토큰을 좀 굴려줘야 되기 때문에 마음가짐과 그림자 일격까지 사용을 하는 게 괜찮을지.
그리고 동전에 냉혈까지도 좀 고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히려 토큰 드루이드이기 때문에 필드를 먼저 그냥 깔 수 있을 때 다 깔아둔다.
예. 예, 그리고 지금 여교사로는 저 하수인들을 정리한다기보다 본체로 달려주면서 상대로 하여금 휘둘이 있으면 휘둘을 사용하게 만들어주는 플레이가 가능하죠.
그렇죠. 자, 일단 지금 마음가짐과 그림자 일격까지는 확정이 맞는데 냉혈을 살짝 고민하는 것처럼 보이고요. 어, 이거 다 사용 안 하나요?
아, 이거는 예, 가젯잔으로 지금 포지션을 잡았는데 이렇게 되면 까마귀의 숲의 영혼을 통해서 강하게 압박 넣어줄 수 있거든요.
가젯잔을 기다린다? 그렇죠. 기분 좋습니다.
혹은 신경이 쓰인다고 한다면 비룡만 정리를 하고 가는 것도 해답이 될 수 있고요.
네.
여기서 달려놓게 됐을 때 데미지가 사 데미지가 들어가게 되면 체력이 이십일이 되고 필드 위에 개체수가 세 개, 육이죠. 그러면은 다음 턴에는 십칠 데미지 정도까지 들어갈 수 있거든요.
십칠 데미지. 네.
거의 빈사 상태를 만들 수가 있고, 본체로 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필드 전개를 해놓게 되면 도적 입장에서 정리하기가 또 어려워지고요.
맞습니다. 탈로스. 자, 이번 타이밍에서도 필드를 깔끔하게 밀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예.
아, 글쎄요. 전턴에 가젯잔 때문에 좀 기다렸다라는 판단이 좋지 않게 작용한 게 아닐까요?
네, 마음
굳이 가젯잔을 기다릴 필요는 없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동전 냉혈까지는 이제 너무 무리수라고 볼 수도 있었겠지만 마음가짐 그림자 일격 정도는 충분히 사용을 해볼 만한 플레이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됐었거든요.
네. 휘둘러치기를 너무 의식한 나머지 좀 그런 게 아닌가. 근데 휘둘러치기를 맞아도 어찌됐든 상대방 필드 위에 하수인이 안 깔리는 거잖아요. 그렇게 됐을 때.
그쵸. 그리고 휘둘러치기를 맞았을 때에는 상대가 카드를 소모한 것이지만 반대로 이쪽에서는 여교사를 활용하지 못한 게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좀 꼬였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일단 탈로스를 먼저 필드 위에 내줬고요.
예.
자, 여기서도 주문 카드를 그렇다면 또 아끼겠다는 판단인데, 아, 어쩔 수 없죠, 지금은. 마음가짐 두 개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 역시나 아크록스 선수의 기다리는 카드는 가젯잔.
자, 언리미티드 선수 이번 턴 야생의 포효 두 개.
아, 이러면 전턴에 달려놨더라면 거의 지금 킬각을 잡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네.
좀 아깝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자, 이번 턴 여교사까지 정리하고 있고요. 탈로스를 잡을지 명치를 때릴지인데 탈로스를 잡았습니다.
저는 여기서도 탈로스를 잡을 필요는 없었다고 생각이 되는 게 기습이 있었다면 사용을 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탈로스와 연계할 수 있는 카드가 지금은 없었다라는 이야기이고, 오히려 본체로 달리면서 딜 누적을 시키고 탈로스를 상대로 하여금 교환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드루이드가 굉장히 공격적인 덱을 들고 왔지만 도적과 운영 싸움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도적이 계속 시간이 생기게 되고 전혀 에이치피 압박을 받지 않게 되면서 필드를 메워 나가고 있거든요. 저런 도굴꾼 하나만 나오게 되더라도 드루이드보다 당장의 필드가 강력한 상황이고,
그렇습니다. 자, 이번 턴에서는 글쎄요. 야생의 포효 두 장을 썼을 때는 십이에 십오, 십육 데미지가 나오는 상황이고요.
예, 여기서 룬의 아래에 야생의 힘을 사용한 다음에 야생의 포효를 한번 사용하고 필드 위의 하수인을 이제 본체로만 정리를 한 뒤에 다음 턴에 두 번째 야생의 포효각을 보는 게 조금 더 킬각에 가깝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말씀하신 대로 루네알 야생의 힘까지 발라주고 있고요.
예.
자, 필드를 어떻게 교환할지.
아, 끝까지 야생의 포효는
오, 아꼈어요.
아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나머지 하수인들은 전부 다 본체로 어, 다 달리진 않았어요. 또 가젯잔 나왔죠.
어, 시작됐거든요. 이러면은 이게 가젯잔이 나오기 전에 압박을 넣어야 되는데 시간을 줬어요.
자, 난리 났습니다. 그렇죠.
예, 시간을 준 상황이 돼버렸고, 아, 예, 이러면 절개로 또 개체수 정리가 가능하죠.
자, 마음가짐 절개드로 됐고요. 자, 여기서의 고민은 절개를 먼저 쓸지 아니면은 칼잡이 강도를 먼저 낼지 정도밖에 안 보이는데, 그렇죠. 역시나 절개.
예.
밴클리프.
어, 이러면 마음가짐 한 번 더 해서 냉혈을 저 도굴꾼에 발라주고 밴클리프까지 낸 다음에 다음 턴 킬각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본체로는 아르거스를 정리해주면 상대의 야생의 포효각도 안 나오고요.
오,
예.
그렇죠. 자, 냉혈.
거의 다 왔어요, 지금 도적.
밴클리프까지 나가게 된다면 십이 다시 십인가요?
예.
지금 몇이죠? 십사 다시 십사.
거의 마무리가 됐어요.
자, 본체 몸으로 아르고스 잡고요.
예. 본체로는 당연히 정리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칼날이빨 드루이드로 돌진이 아닌 이상, 예, 거의 좀 칼날이빨 드루이드였다면 삼 데미지에 십이 데미지 해서 일 데미지 부족했네요.
그렇죠. 돌진 하수인이 안 나왔어요. 그렇죠. 맞네요.
예, 그래도 일 데미지가 부족했는데 이게 언리미티드 선수가 저런 덱을 들고 오는 판단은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상대가 예측할 수 없는 타이밍에 파고 들어갈 수 있는 덱들을 가져온 거기 때문에 야생의 포효 두 장을 정말 강력한 타이밍에 사용을 할 수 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결국 야생의 포효를 아껴주다가 핸드에서 노는 약간 그런 식의 운영이 돼버려서
달릴 때 약간 못 달렸던 게 약간 좀 아쉬웠다.
네, 배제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꽤나 있었음에도 그 결국에는 공격적인 덱으로 운영을 하는 그런 좀 낭패가 아니었나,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그렇습니다.